어우, 새벽부터 엄청 시끄러워. 뭔가 했더니, 자, 여기서 오늘 무슨 행사를 한대요. 여기가 공연장이야. 여기가 무료 주차장이긴 한데요. 여기가 입구라니까 제 차가 딱 세워서 막네요. 어쨌든 행사 하신다 그러니까 차를 빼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차를 빼서 이동을 하고 동생이랑 아침을 먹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sister 아침을 해줘야겠네요.
반찬은 뭐 했는데?
아, 걱정하지 마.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. 오빠가 다 알아서 해줄게.
제주도까지 와서 누룽지 먹어야 돼?
제주도 누룽지 안 먹어봤지? 안 먹어봤으면 말을 하지 마.
청주에서 갖고 온 거잖아.
<laughs>
안녕하세요. 피스월드 스마트 언더레인지입니다.
응, 안녕. 나는 캠핑카에 누가 놀러 오면 보시하는 것 같아. 평상시에 내가 받았던 거 보은하는 기분이야. 엄마의 사랑이다. 자, 오늘 어쨌든 가족이 와서 원래 이 커피를, 아이스 커피를 내려 먹어야 되는데 특별한 아이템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베트남 커피, 코코넛 커피인가? 존마탱이랍니다. 이거 귀빈 대접이야. 커피. 이 정도면 카페라떼인데 카페라떼. 자, 여기 있습니다. 자, 모닝 커피를 또 여동생이랑. 아, 달어. 카라멜 마키아토 좀 맛있네. 자, 잉여의 시간. 저는 캠핑카에서 뭘 대단히 뭘 하지 않죠. 그냥 앉아서 쉬고 테레비 보고 음악 듣다가 저는 또 다이빙을 하러 갑니다. 자, 여동생은 다이빙을 안 하니까 혼자 놀으라고 했어요. 자, 나의 캐딜락을 허하노라. 잘 부탁. 야, 내가 정말 자식처럼 아끼는 아이야. 잘 부탁해. 아이, 진짜, 진짜 너 차 크니까 주차장 좁으면 들어가지 말고.
패스할게. 주차장 좁으면.
커피숍이 아무리 이뻐도 주차장이 좁잖아? 다음 커피숍으로 가. 자, 오늘의 다이빙을 또 하러 가볼까? 이게 어떤 기분이냐면요. 이제 제가 다이빙을 잘하면 괜찮은데 잘 못하잖아요. 잘 못하니까 거의 일종의 PT 받으러 가는 기분? 약간 그런 기분이 있어요. PT 받으러 가는 기분이 있습니다. 밥을 안 먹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새 깡통을 합니다. 제 인생의 최초 새 탱크예요. 체력이 안 될 수도 있고 추워서 나올 수도 있고 멀미가 날 수도 있어서 라면을 하나 까먹고 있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거의 PT 받으러 가는 기분이에요. <laughs>
총 인원은 5분, 6명, 8명 배에 탑승하게 될 거예요. 캠핑 포함.
장비 세팅 끝. 또 간다. 안전하게 돌아올게.
With your hand on your heart, please tell me, Which way to go? 'Cause I sure don't know. One piece in hand.
자, 방금 한 탱크를 마쳤고요. 물에 들어갔는데 이거 뭐 안개 속에 있어요. 엄청 물이 탁합니다. 시야가 안 나와요. 굳이 힘든데 세 탱크를 할 필요가 있나 해서 저는 두 탱크만 하고 간다고 했습니다. 저에겐 시간이 많으니까요. 급할 게 없어요. 날씨는 좋네요. 자, 용다이브의 가장 큰 장점이죠. 탱크를 안 들고 다녀도 된다. 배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공기 충전을 합니다. 저는 여기밖에 와서 이게 편한지 사실 모르겠어요. 딴 데는 이거 엄청 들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던데요.
아, 엄청난 메리트죠.
아, 이 선이, 와, 이거 다 작업을 하신 거예요, 관을 이렇게.
특히
참나. 이런 걸 얼마씩 하나. <laughs> 대단하시다. 강사님, 오늘은 저 어땠나요?
아, 너무 잘하셨어요. 물속에서 네네 너무 여유로우셨고 트림 자세도 이제.
발전하고 있나요? 아. 저는 물속에서 그 생각만 했어요. 나는 다금바리다. <laughs> 나는 다금바리다. 나는 다금바리다. 나는 다금바리다.
How will I cope?
자, 오늘 다이빙도 무사히 마치고 다시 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여동생이 기다리니까 얼른 가서 동생이랑 맛있는 흑돼지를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. 놀러 갔던 동생이 왔네. 어디 기스났나 쳐다봐야 되는데. 여기다 여기다. 어우, 사모님 같아. 운전 괜찮았어?
괜찮아. 아무 데도 안 갔어 그래서.
자, 택시를 탔습니다. 동생하고 소주를 한 잔 또 먹을 것 같아갖고 택시를 탔죠. 흑돼지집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비 올라나 또? 여기 로컬해 보이는 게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먹자기도 맛있겠다. 약간 로컬 현지인 맛집 같지? 여기 가자. 뚜껑 3인분 주세요. 나 이런데 좋아. 약간 로컬한데. 아, 참 우리 남매구나. <laughs> 서로 좋아하는 게 똑같구나 참. 저희 남매가 사이가 좋아요. 자주 봅니다. 나이 먹어서 서로 이제 남매들이 사이좋게 지내기 힘든데 저희는 정말 자주 보고 정말 자주 싸우고 지금도 <laughs> 클 때처럼 싸우고 지지고 볶고 화해하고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. 오빠가 꼴대니까 넌 처먹기만 해. 자, 시작합시다. 마무리는 볶음밥. Sister 하트. 그렇게 꼭 재수없는 표정을 줘야 되냐?
삼겹살 먹고 다시 천지연 폭포로 이동. 오빠가 스팟을 하나 알아놓은 게 있어. 따라와. 자, 내가 혼자 여기 와서 소맥을 한 잔 말아 먹었던 로즈마린입니다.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헐, 동생한테 이 분위기 느껴주게 하려고 했더니 기다려야 되나? 아니다, 하는 것 같기도 한데? 물어볼게. 하나 봐, 하나 봐. 감사합니다. 네. 나 여기 밤에 왔는데 다 쌍쌍이었는데 나 혼자 왔잖아.
아,
소맥 말아서 세 잔 완샷하고 집에 갔잖아.
나 아까 거기서 그랬어. 커피숍에 다.
그러니까 다 쌍쌍이고 뭐 쪽쪽 빨고 전지랄들 하는데 그냥
여기서 어떻게 쪽쪽 빨아. <laughs>
꼭 끌어안고 뭐 하여튼 그랬어. 자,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습니다. 앉아서 모자이크. 눈만 가리면 안 돼. 똑같이 생긴 표시나. 얼굴 다 가려야 돼. 자, 이렇습니다. 노천 펍이죠, 펍. 사실 뭐 안주를 기대할 순 없는데 view 맛이 안주를 상쇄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밤에도 여기가 이뻐?
이뻐. 여기 등 딱 키고 그러면은 분위기 되게 좋아. 모기 겁나 많고. 마라 삐리뽀? 말아봐 한번.
내일 가거든요. 짠!
번대기 대기 대기. 7,000원. 10,000원.
짠! 이게 제 어머!
뭐 깜짝이야 씨.
와!
날 밝을 때 왜 저걸 터뜨리지? 오빠는 그래. 뭐 열심히 사는 건 네가 알지.
알지.
공황장애 오고 하루에 16시간씩 일하고 울면서 일했잖아, 울면서. 나는 지금 우리 집안에도 가장이고 우리 시우, 시연이, 우리 슈맘 행복하게 해줘야 될 의무도 있는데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70이 넘으셨어. 나는 그래서 너, 나, 우리 엄마, 아빠 우리도 이렇게 한 가정이거든. 난 그 가정에서도 내가 가장이라고 봐. 아빠가 더 열심히 살아갖고 다 행복하게 해줄게. 할 수 있을 것 같아. 세상은 되게 불공평한 세상인 것도 많고 기회가 다르고 뭐 운이 다른 건 맞지만 나는 그렇게 봐. 열심히 일한 사람한테, 최선을 다한 사람한테 그에 대한 보상은 준다고 봐.
브라보.
지금에서야 한량이지. 46에 뭐 버킷리스트를 인지한다고 하지만 여행을 언제 가봤니 내가. 몇 년 동안 정말 피똥을 쌌지. 그거에 대한 약간의 보상이라고 보고 잠깐 누리고 또 열심히 살아서 두 가장의 역할을 우리 아버지 이제 바톤 터치 해갖고 너도 내가 행복하게 해주고 우리 슈맘도 행복하게 해주고 난 그 책임감이 되게 강해. 친구도 뭐 다 필요 없어. 가족만큼 중요한 건 없어.
그게 최고지.
내가 45에 알았다. 한잔이야 sister. 오빠 안 믿고 저축하지 마.
짠!
오빠가 알아 다 해줄게. 버는 거 다 써버려.
저축 안 하고 있어.
그쵸. 너무 취한 거 아니야? 노래방 또 가? <laughs> 침 흘렸어. 돼지, 더러워. 침 떨어진 거, 아, 더러워. 더러워.
야, 너 이거 너무 작을 것 같은데?
맞춰봐.
잠깐만.
맞춰봐. 대충 숨만 쉬게 어떻게 해봐. 얼굴이 너무 탔단 말이야.
여기 왜 이렇게 빈?
아, 됐어. 빈대는 나도 내가 알아서 할게. 빈대는 나도 내가 알아서 할게. 아, 근데 이 영상을 찍으면서 내가 이렇게까지 유튜브를 찍어야 되냐? 애태움도 다 버려.